야, 네 머리 위를 봐봐.
음.
어.
가면이랑 장채 언니만 봐야지.
하지 마라. 야, 올라간다.
내가 해줄게. 아, 왜 안 돼?
님이 하세요.
오.
아이씨.
얘, 얘 김나연 있다.
와, 이거
남자밖에 없. 안 찍어, 왜 찍어, 내가.
그러니까 너 못생겼으니까 너랑 헤어진 거야.
야, 근데 님도 옛날에 나랑 사귀었잖아요.
그러니까. 어쩌라.
님이 고백했잖아요.
어, 뭐야.
어쩌라고.
둘 사귀었었어?
나 이제는 기호가
둘이 사귀었었어?
고백했습니다.
근데 네가 받아줬잖아. 나 그거 장고였나.
거짓말 치고 있노? 야, 야, 야. 너 누가 헤어지자 했어?
이거.
저요.
그러면 솔직히 다른. <laughs> 그러니까 나쁜 놈이네, 너.
야, 누나 왜 차?
야, 그러니까 네가 네가 그러니까
누나를 왜 차냐?
아, 님이 먼저 타던 거예요.
야!
오, 예!
야, 아, 짧아 싸나 있나 있나? 살아 있나 이거? 와, 이 찌긴다 이거. 이거 따면 떼질 것 같다 이거.
와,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이게 돈이 없다. 아, 그거 쫄보다.
존나 못생겼네.
아, 따면 떼질 것 같다 이거. 겉사 하이.
야!
이 선생님, 야, 얘들, 얘, 사람들, 이 사람이 저 좋아한대요. 예?
아니, 이것 좀 뜨실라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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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너 알아?
뭔가 이상한데?
학기도 원래 있잖아. 어, 야, 하, 학기도 원래 그 축제하는데
형, 나 좀 지켜줘. 이, 이 사람들 다 때려.
아, 이거 사진 찍어. 사진 찍어. 내가 내가 지켜줄게.
입을 다 쓰세요.
너 먹을래?
와!
할 말이 없어서 어쩌라고 하는 거지.
야, 저거 이기노, 이거.
할 말이 없는 척 하다가 할 말이 있는 건데.
야, 야, 저 남자 사람 잘생겼나, 저거. 야.
야, 내가 형아 저 할 말이 없는 게 아니라 있는 건데 형아.
와.
근데 저희 갔어.
어. 야, 이제 끝납니다. 와.
두 명에 만 원이에요?
손으로 가려지잖아. 이렇게 해서 바이킹 클리어!
클리어.
아, 코트스? 자, 바이킹 클리어였습니다. 자, 이제 갑시다. 또 어디로? 저기로! 라고 했지만 여기로 갈 거예요. 어. 아. 자. 자, 일단은 철판 아이스크림 먹었고, 철판 아이스크림 나갑시다.
팔 팔았는데 백 원 하시겠습니까? 다 팔았는데 무료.
오, 이성이구나.
그래, 내려갑니다. 내려가요.
자, 이번에는 먹거리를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 어, 벌써 목이 마른데요?
아, 나도 목말라.
자,
어? 나 목말라.
슬러시를 사 먹시다. 자, 슬러시가 삼천 원. 파파야 주세요. 네. 빨대 세 개 꽂아주세요. 네.
이거 먹는 거 아니고 눈 테스트 하는 건데 하시겠습니까?
감사합니다. 자,
두 개 남아요.
오.
자, 사, 슬러시입니다.
내가 들어.
자, 자, 빨대 세 개니까. 자, 빨간, 제가 핑크색을 먹을게요. 네, 알겠죠?
네.
시작.
세 개? 막내는? 얘는?
얘 먹으면 돼.
어?
니 거.
네. 나 뭐?
니 거 먹어. 니 거 빨대 먹으면 되잖아.
오빠, 사부님 없어.
빨대
빨대 없는데.
자, 여섯 시 넘었어. 알겠어. 자, 자, 빨리 자 갑시다, 이제.
막내 먹어.
먹어. 보세요.
우리 태권도 사부님
자, 갑시다. 어우, 씨. 자, 갑시다. 자, 일단은, 자, 또 먹거리 찾으러 갑시다.
사부님 보고 싶은데 지요.
자, 갑시다.
야. 너, 너네 곱창 먹어봤어?
먹어봤지?
나 못 먹어봤는데.
자, 곱창아.
여기 좀 아니요?
곱창 어디 있어?
자, 자, 님들 이거를 보세요.
아, 너네도
원차 갑니다. 원차.
갑시다. 자, 이번에는 뭐 먹을까요?
아이스크림?
아우, 차가워.
아유, 터키 아이스크림 그것도 못 잡노.
자, 갑시다.
나 그거 일주일 잡았는데.
어, 뭐야. 야, 닭강정 먹자. 야. 야.
아우.
돈 없어?
야, 갔던 대로 또 하러
야, 근데 어디 가? 야. 야.
야, 슬러시 하나 얼마야?
삼천 원.
자.
야. 어디 가, 근데? 야?
나 엄마 줘, 일로.
기다려봐.
알겠어.
이제 차가운 걸 먹었으니까 특별한 걸 먹어야겠죠? 자, 뭐 먹을까요?
어, 고창.
이건 좀
자, 갑시다.
어디?
자, 이번에 어디로 갈까요?
닭강정?
오, 얘야. 우리 오늘은
왜?
아, 일단 조금 이따 말해주고요. 나갑시다.
짠하네. 야, 떡볶이 먹자.
아, 슬러시 한 입씩 먹고.
저도 한 입씩 먹어.
예. 혹시 발로란트 유튜버 최덕사를 아십니까?
자, 갑시다.
예?
자, 또 갑시다. 자, 터키 아이스크림 갑시다. 터키 아이스크림.
떡볶이 아이스크림?
터키 아이스크림 갑시다. 자, 자, 민규씨.
떡볶이 먹자. 딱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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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이.
야, 내가 한번 해볼게. 내가 시험, 시범 보여줄게.
아니, 아닙니다. 이건. 자, 민규씨 잡아주세요, 카메라.
저, 어, 그, 잠깐만.
자,
하게, 이거, 이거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한 번만 더 주세요.
자, 민규씨 잡고 있어봐요.
어?
민규씨 잡고 있어봐요.
아니, 제가 뭐 음식 찾고 거야?
아, 누구세요?
딱이 이거 빨리 해요. 놀리려고 한다 이거 딱이.
자, 지금 터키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하는 은호님.
아, 바닐라요.
나?
자, 터키 아이스크림, 이게 아주 그냥 이게 또 고물이란 말이죠.
이가 잘라지면 이거
네? 아니요? 그냥 한 개만요. 네.
여기 잠깐만 돌게요.
아니요?
장아찌면 이거 다 부셔 버릴 겁니다.
우와.
자꾸 킹받게 하시면은 부셔 버릴게요 이거.
<laughs> 이거 이거
어, 나도.
아!
이거 들고 있어봐, 형. 이거 들고 있어.
아이고, 재밌게. 아니, 하나만, 하나만. 조금 뒤로 가요. 오케이, thank you. Bye bye.
어?
어?
바이바이.
잊어버릴까요?
어, 없는, 없는데요?
진짜로
바이바이.
어?
아이고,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파는
바닐라 만들까요? 오케이.
또 장난치면 이거 다 부셔버릴 수 있습니다.
아이스크림 맛있게
제대로 주세요.
어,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.
해드릴게요.
징그러워.
어, 이 고소하게 이거 짭짤한 이거 이 떡이 아이스크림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니요.
아이스크림.
다키 얼마예요?
카드 가능해요?
카드? 오천 원이요?
맛있게 먹어.
감사합니다.
다키 오천 원이요.
이기는 와, 이거 떡이 아이스크림.
오, 아이스크림. 자, 한 입을 먹어봅시다.
와, 잠깐만요.
잡아주시고.
오케이. 잘 잡아요. 오케이.
어.
작은 오빠.
와, 이거 이야, 이 고도품에 보세요, 이거. 자, 자, 최고 엄지척 한번 해보시죠.
찰떡! 그야말로 찰떡!
엄지척 한번 해보시죠. 아, 예, 아주 맛있습니다, 이게. 와, 와, 이거 찌기나, 이거, 와.
보세요.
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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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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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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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뽀.
아, 나
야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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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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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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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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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뽀.
나도 먹을래. 허린이 안 돼요.
다른 거 다른 거 다른 제가 먹어요?
와, 어우, 이 시려.
이야, 맛있네, 이거.
이게 늘어나요? 이게 쫀득쫀득.
와, 아주 이게 좀 더.
자, 이제 딴 곳 갑시다. 딴 거 갑시다. 자, 갑시다. 고고고! 자, 번데기 들고 왔어요. 오케이. 자, 갑시다.
야, 너 돈 없다며. 아, 받은 거야?
갑시다.
너가 누구였지?
한번.
오빠 여섯 시 삼십 분.
자, 갑시다. 아, 이번에는 공기총은 좀 그런데. 자, 그러면 저기로 갑시다. 걸었으면 던지기 갑시다. 던지기 갑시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개구리 점프.
아니야, 한 명.
자, 갑시다. 갑니다.
아이고, 세다. 조금만 약하게.
옳지. 자, 천천히 해. 천천히. 그래. 봐, 선풍기 좋다니까. 자. 오, 들어간다. 이거 이쪽에다 놓을게. 아줌마 손에 떨어질 것 같아. 그렇지. 네 개. 자, 다섯.
오!
오, 우와.
오!
오,
오, 가운데!
에이, 이건 약했어. 자, 다시. 오, 여덟. 에이. 이거 우리 거 아니야. 오, 아우.
오!
이야, 다 했어. 자, 선물 골라도 되고.
걸으러 갑시다. 아차. 오, 뭐가 많네요.
야.
이건 카린빗이잖아. 이거는 포켓몬, 이 피자, 피자 당근칼이고.
야, 이거 어때,
자, 저는 이거 고르겠습니다.
내 거.
당근 칼, 자, 당근 칼. 카린비. 갑시다. 아, 아, 민결 씨 잠만. 어, 자, 승현, 승현 씨.
뭐 하는 거야?
에, 에.
자, 개목.
자, 자, 오. 오. 이러므로 당근 칼을 획득하였습니다.
비정이
자, 갑시다. 자, 민결 씨 갑시다. 민결 씨 갑시다.
못하겠다, 야.
자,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? 자, 민결 씨 어디로 갈까요?
자, 지금 몇 분이죠?
자, 지금 이십일 분입니다. 여섯 시 이십일 분이요. 자, 이제 어디로 갈까요?
우리는 태권도 사모님을 보기 위해서 걸로 갑니다.
아, 근데 반에 안 돼요.
야, 근데 내 동생이 안 보여.
삼십 분 안 돼요. 어?
사십 분이요?
삼십 분이요. 자, 갑시다.
이 단백질이 고소하고 째지네. 이게 찌기는 이, 이 맛이 있고 찌기는 찌기가 없다는 게.
오, 저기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갑시다, 여기로. 아, 여기로 갑시다.
번데기를 먹습니다.
야, 막내가 안 보여.
번데기를 먹으면 이 오토바이
자. 응.
이 오토바이 타고다가 저 조금 하나들을
아, 갑시다. 갑시다. 이렇게 당근칼 접었을 때, 접어, 폈을 때.
아.
아팠습니다. 예. 저도 같이 하죠.
자, 어디로 갈까요, 이제? 으, 뭐야, 이게? 왜? 오.
다 안 할래, 그냥.
맞나요? 살게 없군요.
안 두고.
야하. 자, 갑시다. 어디로 갈까요? 갑시다. 갑시다. 갑시다.
아, 아쉽다. 아,
자, 어디 갈까요, 이제?
야, 왔다, 세 개는 온다, 오늘.
자, 어디 갈까요?
야, 도착.
자, 어디 갈까요?
거기. 도착.
근데 여기는 맛있는 게 별로 없군요. 갑시다, 딴 곳으로. 딴 곳으로 갑시다.
야!
야, 씹었빵 저거 죽이노.
저 십원 먹어봤고요, 제가.
나 못 먹어봤는데.
야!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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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 저기 있네.
저기 있는 고쳐볼 건가?
동생 여기 있네. 동생들이랑 놀자. 나갑시다.
막내, 막내 누구랑 노는데?
나갑시다. 떡에 아이스크림 먹고.